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베이비도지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영상 시작 전에 제가 두 가지 선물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힌트를 드리자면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고 계시는 airdrop입니다. 그리고 상장 폐지 종목 list up까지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상장 폐지 list up은 유튜브 최초로 단독 공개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최근에 좀 베이비도지 코인 반등이 안 나와서 좀 답답하시죠? 오늘 이 모든 궁금증 다 해결해 드릴 테니까 방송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베이비도지 코인 보유 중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퍼피펀 airdrop이 곧 시작된다고 하네요. 최근에 재단에서 이 퍼피펀 토큰 오백 개를 제작을 했었죠. 이제 런칭을 정말 코앞에 두고 있다는 건데 오백 개를 제작했다는 건 이제 안정화된 토큰이 맞나 재단에서 제작을 해본 상황이고, 이 퍼피펀이 어떤 심볼의 토큰일지 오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페코인을 예로 들어보면 페페코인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생태계 내 토큰, 이 페페 트럼프가 상장 후에 약 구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요. 지금 재단 공식 홈페이지 베이비도지를 보시면 베이비도지가 이 트럼프처럼 변장한 사진을 보실 수 있죠. 그리고 퍼피펀 by 베이비도지라고 적혀 있고요. 이제 이 퍼피펀 토큰이 상용화되기 전에 토큰 출시를 하게 되면 베이비도지 코인을 페페 트럼프처럼 퍼피펀 트럼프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페페코인은 사실 모든 호재가 소멸이 됐죠. 코인베이스 상장, 업비트 상장, 빗썸 상장까지요. 근데 이 페페 기반의 코인이 구천 퍼센트 올라갔는데 아직 우리의 베이비도지는 국내 거래소 포함 코인베이스에도 상장이 안 돼 있죠. 그러면 베이비도지와 퍼피펀 동시에 상장 시에 정말 단기간에 만 퍼센트까지도 예상이 되고요. 우리가 해야 할 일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퍼피펀 토큰이 떡상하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건데요. 퍼피펀 토큰은 베이비도지보다 정말 현저하게 적은 수량의 토큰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일단 초기 물량이 천 개가 안 되죠. 그러면 유통량을 정말 큰 폭으로 줄이고 이 퍼피펀 토큰만의 희소가치를 높이겠다는 건데요. 그만큼 퍼피펀 토큰의 개수를 한정적으로 만든다는 거고요. 정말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백 배 이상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단돈 십만 원만 투자하셔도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오늘 선물 두 개 제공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이 퍼피펀 정보도 어차피 저희가 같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airdrop 선물은 제가 또 후반부에 제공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준다고 하고 안 드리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 오늘 제가 상장 폐지 list up 공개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베이비도지 이외에도 여러분들은 업비트나 빗썸, 그리고 코인원 같은 국내 거래소 또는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 같은 해외 거래소에서도 이 자산을 운용 중이실 텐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골드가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 수순을 밟았죠. 이십삼 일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었고요. 그런데 최근에 상폐빔을 제대로 쏘아 올리고 또 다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전 이십만 원까지 갔던 이 비트코인 골드의 사례를 본다면 사실 이런 스테이블한 코인도 안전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루나코인 사태 기억하시나요? 루나코인 또한 이 스테이블 코인 중 top tier로 인정을 받았었는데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서 거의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죠. 이제 골드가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를 당하는데 이게 출발점이 돼서 상장 폐지를 당할 위험성이 굉장히 큰데요. 사실 여러분들은 비트코인 골드 보유 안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겠죠. 하지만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트럼프 취임 전후 일 분기에 국내 거래소 상장 폐지 시즌이 지금 도래하고 있는데요. 유의지정 되거나 상장 폐지 수순을 밟는 코인들이 시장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피하기 위해선 지금부터 발빠른 대처가 필요한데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업비트에도 또 어느 정도의 코인 물량을 보유 중이실 텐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좀 궁금하시죠? 혹시나 내 종목이 거래소 상장 폐지를 당한다면 또 지갑 이동을 잠정적으로 중단시킬 수 있기 때문이고요. 자, 일 분기 상폐 시즌이 도래하면서 재단들의 긴급 회의가 있었습니다. 제가 협회 미팅을 다녀와서 정말 많은 정보들을 수집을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여기서 이 상장 폐지 예상 목록이 공개가 돼서 제가 목록을 적어 두었고요. 빗썸 그리고 업비트, 코인원까지 동시 상장이 되어 있는 상장 폐지가 굉장히 유력한 코인들입니다. 보유 중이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하고요. 힌트를 드리자면 특히 지금 김치코인이나 스테이블 종목 보유 중이신 분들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코빗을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그나마 조금 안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말씀드린 대로 해당 상폐 유력 코인이 업비트, 빗썸, 코인원까지 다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 거래소 중에 한 곳이라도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백 퍼센트 무조건 상폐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상폐 가능성이 유력하고 유의 지정까지 갈 확률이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스팀 달러를 좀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스팀 달러가 업비트에서 유의 지정이 되면서 또 엄청난 급등을 이뤄냈죠. 저희는 이 유의 지정 목록 미리 체크해 두었다고 말씀드렸고요. 이것도 아셔야 합니다. 상폐 유력하고 유의 지정될 종목들은 이 비트코인 골드와 스팀 달러처럼 최소 두 배 이상씩은 쏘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상폐 유력 코인 들고 있지 않으시면 오히려 더욱 크게 먹을 수 있는 기회라고 단연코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연초에 상폐 시즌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저희 정보 미리 받고 이 스팀 달러 매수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해당 상폐 목록들 또한 아직 시장에 나와 있지 않은 정보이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분들 어떤 종목인지라도 체크 한번 꼭 해두시고요.
이 정보는 정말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유튜브에 공개하면 제재를 무조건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해당 번호로 문자 골드 한번 남겨주시고요. 예상하는 코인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특히 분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필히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에게 절대 금전 요구 없고요. 이런 리스크 그냥 한 번 정도는 또 살펴보셔야지 조금이라도 마음 편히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상폐빔으로 두 배 이상 그냥 누워서 떡 먹듯이 먹을 수 있는 기회니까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초에 상폐 시즌이 도래하면서 지금도 상장된 코인들이 너무 많은데요. 지금 불안하신 분들, 그리고 상폐빔 두 배 이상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니까 이번 정보 꼭 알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확보한 정보이니까 저희 시청자분들, 그리고 계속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금전 요구 절대 받지 않습니다. 대신에 좋아요와 구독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자 골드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승부사에서 준비한 airdrop 이벤트 민족 대명절 설날을 맞아서 여러분께 정말 큰 선물 준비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상장 코인 저희가 최소 천 개에서 십만 개 사이까지 지급해 드릴 예정이고요. 누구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 정말 최초로 진행하고 선착순으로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한 종목을 한정해서 싸구려 종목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섹터를 좀 여러 가지로 나눠서 큰 거래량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운이 좋으면 이더리움 같은 종목도 뽑히실 수 있겠죠. 무료 코인 바로 지급해드릴 거니까 바로 받아서 현금화 하셔도 되고요. 저희가 이벤트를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께서 항상 저희 채널 시청해주시고 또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이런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airdrop 받아보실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참여라고 한번 보내주시고요. 참여 남겨주시는 분들께 저희가 airdrop 무료 코인 물량 무작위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수량은 천 개에서 십만 개 사이입니다. 아, 참고로 이더리움 물량은 또 열 개 한정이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하셔야겠죠. 이 수량에 대한 순위는 또 선착순으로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남겨주시는 분들께 더 좋은 기회가 올 거고요. 또 저희가 물량을 많이 확보해놔서 꼭 참여 한번 해보시고 이 코인 내려주는 걸 빌미로 금전 요구 같은 걸 저희가 한다면 그냥 차단하셔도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코인 지급해드릴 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정말 여러 가지 코인 준비했으니까 꼭 참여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